안녕하세요. 행운을 향한 지혜로운 선택 패턴로또 채널입니다. 이번 주 1168회차 로또 당첨 가능성이 높은 숫자를 분석하는 화요일 패턴 분석 시간입니다. 제시된 예상번호 중 마음이 땡기는 숫자는 가져가시고 패턴 분석이 번호 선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아메리카노 한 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꾸준히 흐름을 살피며 더 큰 행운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겠습니다. 오늘은 1167회차 당첨번호 중 31번과 39번이 함께 출연한 경우 이번 회차에서 당첨번호로 나올 확률이 높은 숫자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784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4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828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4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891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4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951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의 당첨번호로 4번이 나왔습니다. 1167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인 1168회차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4번이 있습니다. 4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88회입니다. 그리고 최종 1등 당첨 횟수는 1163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4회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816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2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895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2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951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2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1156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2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1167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인 1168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12번이 있습니다. 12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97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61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6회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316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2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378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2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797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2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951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의 당번으로 22번이 나왔습니다. 1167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인 1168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22번이 있습니다. 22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56회입니다. 그리고 최종 1등 당첨 회차는 1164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3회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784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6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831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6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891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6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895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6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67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인 1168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26번이 있습니다. 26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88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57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10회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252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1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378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의 당첨번호로 31번이 나왔습니다. 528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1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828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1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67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인 1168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31번이 있습니다.
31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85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67회차로 지난 회차에 나왔었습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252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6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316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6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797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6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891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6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1167회차에 31번과 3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인 1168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39번이 있습니다. 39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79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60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7회입니다.